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안녕 유치부 친구들, 가은쌤이에요. 우리 오늘은 삼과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요 라는 공과를 시작해 볼게요. 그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번 다 같이 삼과를 한번 펼쳐볼게요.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기에 아주 작고 귀여운 씨앗이 심어져 있네요. 과연 이 씨앗이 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이 씨앗이 자라면 아주 예쁜 꽃이 활짝 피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 지금부터 이 씨앗이 꽃이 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근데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해야 할 것이 있어요. 자, 여기 있는 딱지 여섯 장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물주기, 잡초 뽑기, 영양분 있는 흙 주기, 아무 일 하지 않기, 화단에 쓰레기 버리기, 화단을 마구 밟기 등 여섯 장의 딱지가 있어요. 꽃이 피기를 기다리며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꽃에 물도 주고 잡초도 뽑고 영양분이 있는 흙도 줘야 해요. 그럼 이제 이 딱지 여섯 장을 이용해서 무엇을 하며 기다려야 할까라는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볼 건데 이 게임은 집에 있는 가족들과 함께 해보세요. 선생님은 여기 있는 옥토쌤이랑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이렇게 여섯 장의 딱지를 자른 후에 뒤집어서 씨앗을 보이게 냅둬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섞은 다음에 바닥에 올려놔요. 우리 이제 이렇게 올려놨으면 한 사람씩 이 씨앗을 한번 뒤집어 볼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해야 할 일이 나오면 활동책에 붙여주고, 만약에 뒤집었을 때 하지 말아야 할 일이 나오면 그냥 다시 뒤집어 놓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한번 옥토쌤과 한번 해볼게요.
아. 완성! 우리 다 완성이 됐으면 이제 활동책에 풀로 한번 붙여볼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붙였나요? 그러면 우리 함께 이 꽃 스티커를 활동책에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완성이 됐나요? 그렇다면 너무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꽃이 피기를 기다리며 꽃에 물도 주고 잡초도 뽑고 영양분이 있는 흙도 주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맞아요. 아주 예쁜 꽃이 활짝 폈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꽃이 피기를 기다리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꽃에 쓰레기를 버리고 화단을 막 밟으면 어떻게 될까요? 씨앗을 심고 꽃이 피기를 기다리며 해야 하는 가장 바른 자세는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는 우리도 기다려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천국이에요. 그렇다면 어떤 자세로 천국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이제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천국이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이 천국을 접은 후에 풀로 활동책에 한번 붙여볼게요. 우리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선생님과 함께 접었다 펼쳤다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한번 접은 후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펼쳐봐요. 하나, 둘, 셋. 우와, 이렇게 멋진 천국 팝업이 완성되었네요. 그러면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외쳐볼게요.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요. 맞아요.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는 우리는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기다리며 준비해야 할까요? 이제 선생님을 따라서 결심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더 큰 목소리로 한번 따라해 주세요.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할래요. 우리 큰 목소리로 따라 읽은 친구들은 준비라는 글자를 한번 따라 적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다 적었으면 선생님이 천국을 기다리며 라고 외치면 우리 친구들은 준비라고 대답해주면 돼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한번 해볼게요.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는 우리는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해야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이 어린이를 보세요. 이 어린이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지금 천국을 바라보고 있어요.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한다는 것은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 사실을 항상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다시 한 번 더 외쳐볼까요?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 두 번째.
지금 이 어린이는 무엇을 생각하고 있나요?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네요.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을 생각해야 해요. 그것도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하는 것이에요. 우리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외쳐볼게요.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 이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책이에요. 우리는 날마다 성경을 읽으며 예수님을 알아가야 해요. 그것 또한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하는 것이거든요. 우리 그러면 마지막으로 더 큰 목소리 한번 외쳐볼게요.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 여러분, 천국이 있는 사실을 믿고 천국을 생각하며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살아야 돼요. 우리 그렇게 하기로 결심한 친구들은 선생님을 따라서 결심 문장을 크게 읽고 네! 라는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할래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그러면 이제 이 네 스티커를 한번 활동책에 붙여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네 스티커를 붙였으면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반대쪽에 있는 결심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더 따라해 주세요. 천국을 기다리며 맡은 일에 충성할래요. 우리 큰 목소리로 따라한 친구들은 충성 글자를 한번 따라 적어볼게요. 우리 이번에는 선생님이 천국을 기다리며 하면 우리 친구들은 충성이라고 외쳐주시면 돼요. 우리 큰 목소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천국을 기다리며 충성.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는 우리는 천국을 기다리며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충성을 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 즐거운 마음으로 유치원에 등교하는 친구가 보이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유치원에서 어떻게 지내나요? 천국을 기다리며 맡은 일에 충성하는 것은 우리가 유치원에 가서 즐거운 마음으로 잘 참여하는 것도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하는 거예요. 우리 그러면 다시 한번 더 큰 목소리로 한번 외쳐볼게요. 천국을 기다리며 충성. 우리 이번에는 이렇게 화목한 가정을 한번 봐볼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집에서 어떻게 지내나요? 우리가 집에서 가족들과 화목하게 지내고 집에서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하는 것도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하며 열심히 천국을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두 번째로 외치는 거니까 더더 큰 목소리를 한번 외쳐볼게요. 천국을 기다리며 충성.
우리 이번에는 기쁘게 예배드리는 친구들을 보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처럼 찬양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집중해서 듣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면서 충성하는 일이에요. 우리 마지막으로 더 큰 목소리로 한번 외쳐볼게요. 천국을 기다리며 충성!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집에서나 교회에서나 유치원에서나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며 천국을 기다리며 충성해야 돼요. 우리 그러기로 결심한 친구들은 선생님과 함께 결심 문장을 읽은 다음에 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우리 마지막 결심 문장이니까 큰 목소리로 한번 외쳐주세요. 천국을 기다리며 맡은 일에 충성할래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큰 목소리로 잘 따라해줬어요. 우리 그러면 이제 내 스티커를 한번 붙여줄게요. 이렇게 내 스티커를 붙인 친구들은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들은 항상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했죠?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하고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항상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하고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하길 바랄게요. 하나님 아버지, 천국을 기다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하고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사과에서 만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